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오늘 해볼 게임은 햄버거 가게. 아무튼 저의 가게 이름은 312뽕한 햄버거 가게다. <laughs> 야, 이거 야, 아야. 아니 미친 저 차들이 왜 나에 계속 치고 다니는 거야? 야, 잠깐만, 야 멀리서 한번 보자 이거. 미친 개 잘 보이는데 저거. 예, 돈이 부족. 예? 뭐 개소리야. 이건 첫 번째 레슨 도와주시오. 이건 첫 번째 레슨. 저 좀 도와주세요. 아니 전 돈이 잘 안 벌려요. 아, 알고 보니까 내가 가구를 많이 사서 그렇구나. 가구를 내가 안 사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어. 맞긴 하잖아. 어, 서버. 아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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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준아. 그 말 고마워. <laughs> 아하하하. 아니, 근데 이 게임에는 코드가 없나? 젠장. 이건 첫 번째 레슨. 코드가 없어. 젠장. 어, 진짜 없어. 코드, 코드, 코드 자체가 없어, 이거는. 이 게임은. 진짜, 진짜 이거 코드, 이건 진짜 코드, 야, 이 게임은 진짜 코드도 없고 양심도 없고 진짜 노동 게임이다, 노동. 나는, 나는, 나는 1,500원 필요해.
야, 야, 어? 야, 야, 조리된 패티를 사라고? 응? 싫어. 미친. 이건 첫 번째 레슨. 손님 얼굴에다가 음료수를 부어버린다. I wanna, I wanna wanna name, I wanna wanna name. 아니 근데 이 손님들 이거 돈도 많이 안 쳐줄 거면서 왜 오는 거야? 이러면. 나는 나는 돈이 필요해. 아씨, 개 힘드네 이거. 어, 노가다 게임이야. 그래도 재밌어. 서두르세요. 많은 손님이 나타나. 삐박. <laughs> 미친. <laughs> 야, 어, 서준아, 서준아, 너 진짜 개억까당한다, 인생. 힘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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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예? 아니, 그리고 나는 이미 좋아요랑 그룹 가입 이미 해가지고, 그냥 그룹 가입 그거 나중에 할걸, 삐박. 그룹 가입하면 1,000원 주긴 하는데, 아니, 그룹 가입하면 1,000원 주긴 하는데, 나중에 할걸. <laughs> 야야, 야야, 아니면, 그, 아니, 서준아. <laughs> 서준아, 서준아, 그냥 그 손님, 그냥 네가 나갔다 들어오면 그 손님들은 다 없어져. 아니, 그, 아니, 근데 왜 음료수를 왜 전부 다 안 시키고 왜 햄버기만 시키지?
<laughs> 싫어요. 진짜 개억간디? 아니 야, 야! 야, 야, 야! 야, 야, 여기, 야, 라쿤 얘가, 이렇게, 여기 의자에 안 앉고 있고 의자 밑에 있어. 이건, 이건 그냥 스트레스 게임이야. 스트레스 풀라는 게임이야. 그냥 스트레스 게임이야. 어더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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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준아. 너의 팔은 이렇게 숨쉴걸? 야, 살려주세요! <laughs> 그, 웃기누. 이건 첫 번째 레슨 햄버거를 만들어라. 그리고, 근데 그 햄버거를 손님한테 주지 말고, 그냥 지가 처먹어라. 응? 아, 그런데. 미친, 찬물로 한다고 저게 되나? 그냥 저건 그냥 마사지를 해야 할 수준. 어준아, 그냥 화장실 가서 팔을 씻지 말고 그냥 팔을 마사지하는 게 나을 듯. 게임 다 하고 엄마한테 마사지 해달라고 하면 해줘. 음...
저기요, 저건 그냥, 그건 그냥 마사지를 해야 할 수준이야, 그 발은. 그냥 이거, 이 게임 다 하고 엄마한테 마사지 해달라고 해, 그냥. 응? 아니, 난 이미 했는데. 진짜, 진짜 터졌나봐, 이 게임. 아이고, 씨, 손님 개 많이 온대. 씨발. 나도요. 자, 자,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바.